지난 8일 119주년 미주 한인의 날 기념식 및 해외를 빛낸 16인 위인 출간 축하 행사가 로스앤젤레스 밀레니엄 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취재를 위해 시카고 윈티비와 달라스 KNNTV가 함께 다녀왔습니다. 로버트 A. 슐러 목사의 기념 축하 메시지로 시작된 행사는 1부 감사 예배, 2부 기념 행사, 3부 미주 한인 역사를 빛낸 위인 16인 책 출간 프로젝트 설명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2부 기념식에서는 자문위원장인 이종혁 목사와 권송환 부총영사의 축사가 있었고 준비위원장인 미주 한인재단 LA 이병만 회장의 기념사가 있었습니다.
Korean American Day가 얼마나 홍보가 정말 중요한지 또 우리가 중간 bridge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배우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많은 타 단체들과 타 민족들과 우리 정치인들과 많이 일을 하면서 올 수 있었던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인 것 같습니다.
최근 확산된 오미크론의 영향으로 큰 행사가 불가능한 가운데도 LA 지역 한인 인사들과 주류사회 유력 인사들뿐 아니라 김성배 캔사스 한인회장, 문상귀 뉴멕시코주 전 한인회장, 시카고 윈티비 김한기 회장, 달라스 KNNTV 김재식 대표 등 타주에서도 많은 인사들이 참여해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영김 공화당 하원의원, 미셸 박 스틸 공화당 하원의원, 주디 추 민주당 하원의원, 황인산 주 상파울루 총영사, 존 리 LA시 의원은 동영상으로 축사를 대신했는데 특별히 영김 의원은 행사준비위원장인 미주 한인재단 LA 이병만 회장과 준비위원들께 감사를 드리고 불굴의 의지로 미주 한인 사회를 개척한 이민 선조들의 땀과 눈물을 기억하면서 미주 한인 사회가 하나로 뭉쳐 더 큰 발전을 도모하고 차세대의 정체성을 심어주는 뿌듯한 시간이 됐으면 한다는 소감을 피력했습니다.
미주의 땅 미국에 와서 불굴의 의지로 미주 한인 사회를 개척했던 우리 선조들의 땀과 눈물을 기억하면서 미주 한인 사회가 하나로 뭉쳐 더 큰 발전을 도모하고 미주 한인 차세대의 정체성을 심어주는 뿌듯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As a proud Korean American, so great to see the growing successes of the Korean American community. I am proud to celebrate and recognize this day with you and look forward to witnessing the vital role Korean American will continue to play Once again, congratulations and best wishes to everyone involved in this making this event a great success.
특별히 최석호 캘리포니아주 삼선 의원과 부에나팍 박영선 시장은 직접 행사장에 참여해 시의회와 주 결의문 그리고 LA 카운티 선포문을 직접 전달했고 수고한 이들에게는 이병만 회장의 상신이 이뤄져 감사장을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미주 한인의 날은 하와이에 처음 도착한 1903년 1월 13일을 기념해 법률로 제정된 민족기념일로서 2005년 12월 13일과 16일 연방의회 하원과 상원에서 차례대로 법이 통과되면서 매년 1월 13일이 미주 한인의 날로 공식화됐습니다. 마지막으로 미주 한인의 날 120주년 기념 16인 출간 프로젝트 책임 편저자인 미주 장로회 신학대학교 이상명 총장이 16인 위인 선정에 대한 설명과 책 출간 진행에 대해 구체적인 계획을 소개했습니다. 미주 한인 역사를 빛낸 위인 16인에는 김마리아, 안창호, 강영우, 임동선, 이승만, 이휘소, 백남준, 서재필, 유일한, 이대위, 김은국, 백일규, 세밀리, 홍명기, 김계용, 하와이 한인 이민 여성들 등 120년 미주 한인 이민 역사를 빛낸 16명의 업적이 소개됩니다. 이 책은 영어로도 번역돼 미 주류사회와 한인 차세대에 널리 보급될 예정입니다.